가져가시죠.
안녕하세요.
침구를 다 정리했고요. 지금 오늘 좀 늦게 일어났어. 자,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삼십오 분. 일단 침구를 정리하고 제가 그 다음에 하는 일은 보이시죠? 인센스를 피우는 일이에요. 여기 이렇게 성냥들이 있고, 그리고 여기 안에 열면 이렇게 죽향들이 쭉 모여 있는데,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찬단을 오늘은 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이 저의 모닝 루틴입니다. 일어나자마자 일단 창문 열어서 환기시키고, 그리고 침구 정리 싹 해서 자리 잘 막 정리하고, 그리고 인센스 피워서 지금 밤사이에 제가 뱉었던 숨을 한번 싹 가는 거죠, 향기로. 이렇게 하면 저의 모닝 루틴이 끝이 났고요. 지금 자고 일어난 상태라 머리가 너무 개판이고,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사십오 분. 자, 아우, 너무 못생겼다. 이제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봐요. 저의 주방 겸 거실. 아, 너무 더럽다. 변명을 하자면 저는 아침에 정리하는 걸 좋아합니다. 음, 밤에 하는 것보다 아침에 하는 걸 더 좋아하기 때문에. 아, 그리고 지난밤 택배들인데 밖에 또 제가 시킨 게 또 있어요. 그렇지.
여기. 아, 택배 무슨 일. 여러분, 이렇게 많이 쌓여있으면 열기 되게 귀찮은 거 아시죠? 하, 어떡하지? 일단 저는 택배를 이렇게 집에 쌓아두는 걸 잘 하지 않는데 어제 너무 피곤했어요. 그래서 택배 언박싱이나 해볼까. 솔직히 이 정도 시켰으면 뭐가 왔는지 저도 잘 모르거든요. <laughs> 자, 대체 나는 뭘 이렇게 많이 시켰을까? 칼은 항상 이렇게 많이 사면 이제 기억도 안 나. 내가 뭘 시켰는지. 짠! 자취생의 필수품 한입 베이킹소다. 뭘? 이거랑 그리고 구연산 요거 두 개를 샀어요. 이거 두 개는 제가 청소할 때 항상 쓰는 거기 때문에 떨어지지 않게 구비를 해두고 있어요. 순수 해초. 이게 뭐냐면 여기 안에 말린 해초들이 이렇게 들어있는 거예요. 되게 가볍거든요. 이런 것들이 건강에도 좋고 그리고 되게 간편해요. 붓기도 적게 추지하고 라면 같은 거 너무 먹고 싶을 때 면은 반만 넣고 해초 같은 거 넣으면은 이게 양이 물에 불리면 이만큼 늘거든요. 그래서 약간 양을 많이 먹을 수 있으면서 칼로리는 되게 적다. 건강식이다. 뭐냐면 짠! 요즘 제가 되게 관심 있고 되게 사고 싶어하는 푸에브코에라는 브랜드의 스댕? 약간 스댕 트레이입니다. 예쁘잖아요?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똑같은 푸에브코라는 브랜드에서 제가 컵을 하나 더 샀어요. 짠! 이중 컵. 이렇게 요 안에 컵이 유리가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차갑거나 뜨거운 음료를 요 안에 담아도 손잡이가 없지만 따뜻하거나 그러니까 뜨겁거나 너무 차갑게 손시렵게 마시지 않을 수 있고, 그리고 사이즈 적당한 것 같아요. 약간 아메리카노 적은 용량으로 마시기도 좋고, 이렇게 짠! 뭔가 industrial한 무드를 내기 위해서 푸에브코에서 컵과 유리를 샀다. 빵! 아침에 먹을 빵! 바나나! 묵은지 들기름 볶음 반찬, 이게 블루베리, 그래놀라 이런 거 넣어줘야지 또 약간 현대인의 느낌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마켓컬리에서 급하게 어제 저녁에 주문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샤인머스켓, 또 flex의 상징이죠. 나 샤인머스켓 한 송이 사서 다 먹는 사람이다. 그런 별거 없네요. 오늘 아침에 먹을 반, 메뉴랑 반찬 정도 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아침은 짠! <clears throat> 이걸 가지고 차려 먹을 건데 아직 주인공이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쉬. 여기 있는 와, <laughs> 냉장. 짠! 비건 요거트. 그릭 요거트 팜. 음, 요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 엄청 꾸덕꾸덕. 넣어줘야지 또 맛이 있거든요. 완성. 어, 그럴듯한데? 어? 빵도 다 됐나 보다. 나 브이로그 너무 재미없게 나올 것 같은데. 다 가지고 배부른 것 같아. 자, 이제 모든 준비를 했고 홍대 에이케이엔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안녕. 써니사이드. 출근을 했으니까 정리를 하고 하, 들어가 볼까요? 아, 나를 찍어주는 거야? 안녕하세요, 머니사이더입니다. 어, 저희 파마에 기훈이가 들려줘가지고
와, 안녕하세요. 머싸 화이팅!
어, 기훈이 더 멋있어졌어. 와, 지금, 지금 스타일 봐, 거의. 잠깐만, 봐봐.
사자 갈기.
아, 이거 좀 진짜 진짜
뭐야, 너무, 너무.
너무 짧게 찍고 있어?
안녕하세요.
어, 에디터 기훈 혹시 알아요?
너무 알아요.
아, <laughs> 아 그러니까 놀라가지고.
너무 아까 보고 인사드리고 싶었는데 너무 떨려서.
자, 머싸 한번 자랑해주세요.
못 산 거야? 아, 너무 예쁘죠?
뭐 샀어? 아, 엑스라지 좀 크지 않을까?
올라이드 다.
왜, 왜, 누구? 테니스, 테니스. 아, 테니스!
손님 오셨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머니사이더입니다. 가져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 큐알코드 스캔하시면은 스마트폰 배경화면. 지금이 일곱 시 사 분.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팝업스토어 끝내고 집으로 가고 있어요. 아, 힘들어. 아침에 요거트 먹고 아무것도 안 먹어서 너무 배고프다. 아, 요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선물 엄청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이게 어두워서 잘 안 보일 텐데 선물 엄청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팝업스토어 갔다가 오면 항상 가방이 엄청 무거워요. 집에 가서 먹어야지. 감사합니다. 해왔습니다. 지금은 저녁이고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어서 저녁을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고 있습니다. 힘들다. 아, 밥을 먹을까 말까, 된장찌개를 지금 먹을까 말까 엄청 고민하고 있거든요. 일단 씻고 다시 올게요. 저녁은 시금치 된장국을 해 먹을까 해서 요 초장도 사고 또 제철인 시금치도 사보고 반찬은 아침에 마켓컬리로 도착한 이거랑 두부 사서 한번 해 먹어볼게요. 맛있었으면 좋겠다. 처음 하는데 어떨지 모르겠네. 오늘 메인 메뉴 된장, 시금치 된장국. 맛있겠다. 배고파. 큰 걸 깨달았어. 우리 집에 국자가 없어서 숟가락으로 떠서 옮겨 담아야 될 것 같아. 국자가 왜 없지? 나 국자 있는 줄 알았는데. 간단한 저녁 식사. 오늘의 밥상. 하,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음, 새콤하니. 음, 맛있다. 밥 먹고 나서 피운 향은 초점을 못 잡지? 어, 니폰코도 화풍 시리즈 히노키입니다. 피워놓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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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번 걸 안 봤나? 어, 물, 물 가져. 음. 아, 시원해. <laughs> 아, 배 아파. 배, 다리 아파. 오. 헤이. 헤이. 와우. 야식. 네. <laughs> 내가 살찌, 살찌는 이유입니다. 지금 열한 시인데 야식을 먹고 있어요. 차도 탔고. 짠. 먹어보도록 할까요? 유. <laughs> 또 아까 선물로 받은 와플에다가 와플 에어프라이어에 굽고 버터까지 올렸어. 왜냐면 <laughs> 한식을 저녁으로 먹었더니 단 게 땡기더라고요. 단 거 땡길 수 있잖아요. 아, 음. 버터를, 이게 또 가염 버터거든요. 이거를, 아, 아니 비율이 중요한데 조금만 해서.
음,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음. 음. 지금 요 탄 차가 바닐라 보이나? 바닐라 카라멜 차라서 향이 되게 달거든요. 그래서 단 음식이 너무 잘 어울린다.
신나 보이기도 한데.
예비는 아주 꼼꼼하게 통진을 짓습니다.
아. 다음날 아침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어, 손도 부었어, 세상에. 저는 아직 침대고, 여러분 아시죠? 일요일날 아침에 일어나서 침대에서 뒹굴거리면서 유튜브 보는 거 개꿀. 뚜뚜. 그리고 <laughs> 자, 제가 어젯밤에 와인을 좀 와인을, 와인을 좀 먹고 잤거든요. 음, 이건 영상으로 찍지 않았어. 왜냐면 술을 먹었으니까. 그래서 오늘 좀 늦잠을 잤습니다. 몇 시지 지금? 몇 시인지도 모르. 몇 시? 핸드폰 어디 있어? 오늘은 침대에 누워가지고 아무것도 안 해야지. 어제 먹다 와인 안주로 먹은 블루베리랑 커피만 겨우겨우 탔어. 침대에서 모든 걸 해결합니다. 사실 완전 뭐 먹을 때 아니면 저, 저, 저긴 잘 안 앉아요.
어떻게 보면 좀 매캐한 향을 없애고 정말 그 부드러운 인센스의 향기만 어, 저는 이거는 어, 편백나무 리부트 세럼
어! 우와, 나한테 물어봤던 거 샀어. 아, 나 이거 오한이 추천받아서 샀는데 진짜 좋아요.
원래 두 개 층이 나뉘어져 있어요. 거의 다 썼거든요. 얘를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밤에 스킨케어 할 때 이렇게 한 개 빨아주고 네, 자면은 어, 아주 약한 레벨로 간질간질간질간질 하면서
아우, 나도 뭐 살까? 쇼핑이나 해볼까? 여러분 아시죠? 이렇게 유튜브 일요일날 보다가 쇼핑 진짜 많이 하게 되는 거. 올, 아직 열 시밖에 안 됐네. 뒹굴거려도 되겠군. 일찍 일어났구나?
편안함에서 나와서 자꾸 눈에 아로마가 나오는 거예요.
어, 너무 예뻐.
<laughs> 아니, 각도 잡기가 너무, 각도 잡는 거 너무 어려운데?
이 감격을 뭔가 다섯 글자로 말해본다면?
다섯 글자. 인생 최고의 인생 최고 날.
인생 최고 날?
인생 최고날.
네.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연예인이에요, 진짜.
인정해주겠어.
부산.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